육천 원짜리, 육천 원짜리 섀도우를 사오셔서 이렇게 다 핑크여가지고 레트로 미션이 가능한가요?
레트로는 조금 촌스러워야 돼요.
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laughs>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희진입니다.
우리 샵 그 원장님이에요. 원장님인데 저랑도 엄청 오래됐고 순수 오픈할 때부터 같이 이제 계시던 원장님인데 레트로 메이크업 한 게 인스타 사진에 있는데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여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원장님도 그 프로필이 굉장히 상당해요. 굉장한 그 연예인들을 많이 담당했고 지금은 원장님의 개인적인 그 육아 문제로 <laughs> 좀 바쁘셔서 <laughs> 스케줄을 덜하고 있긴 하지만 아무튼 오늘은 저희가 제작팀에서 미션을 원장님한테 주셨어요. 정말 시장에서 육천 원짜리, 육천 원짜리 섀도우를 사오셔서 원장님한테 이제 그걸로 레트로 메이크업을 보여달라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이건데, 그리고 여기 컬러들은 거의 다 음, 여름 컬러 같은 느낌?
쿨 톤들이구나.
음, 쿨 톤이어가지고 우선은 제가 쟀어요.
네.
그리고 여기 있는 제품들로 음, 사용을 했는데 어, 요런 색깔로 하면 되겠다.
pinky pinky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딱 테스트를 했더니 죄다 핑크색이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래도 좀 핑크 같은데 얘네가 진짜 반전이죠. 얘네는 핑크처럼 안 생겼는데 핑크예요.
어, 그러니까 그래도 어, 무슨 얘기인 줄 알겠어.
음, 베이스가 다 핑크색이어서 그 생각을 좀 해봤어요. 왜 우리가 기존에 쓰고 있는 제품들은 그래도 초보들이 썼을 때도 예쁘게 발색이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왜 금액이 쌀까를 생각을 해봤죠.
그래야지 이제 쌀 수밖에 없는 거지.
<laughs> 맞아, 맞아요.
베이스 원료가 하나에서 거기서 이제 색깔만 약간 다 다르게 하면은 쌀 수 있어.
네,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밑에 아래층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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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 있는데 육천 원. 이 단이네, 이 단.
네, 이 단으로 립도 여섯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치크도 굉장히 극단적인 컬러가 두 가지가 같이 있어요.
해외를 갔다 올 때 그 좀 센스 없는 아빠들은 <laughs> 이렇게 <laughs> 다 같이 돼 있는 요런 것 섀도우 사오는데 좀 센스 있는 남자는 그때 뭐 사왔더라?
아빠들. <laughs> 우리 아빠도 사줬었는데.
샤넬 넘버 파이브 향수 사왔나?
어.
그랬었거든. 레트로긴 한데 이렇게 다 핑크여가지고 레트로 미션이 가능한가요?
그래서 우선은, 음, 메이크업이 한 육십? 나머지 이제 세팅으로 마무리를 <laughs> 한번 해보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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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틱톡처럼 이렇게 변화무쌍한 모습으로 원장님이 또 변신을 잘해. 그럼 메이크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건 stila 원스텝 코렉트예요. 제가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예전에는 별로 이렇게 관심을 안 갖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화장이 굉장히 얇아지고 하면서 그냥 톤업 베이스로만 많이 활용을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톤업 베이스로 하고 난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얹어도 생각보다 굉장히 잘 달라붙더라고요. 그래서 네, 괜찮아서
아, 밀착력이 얘를 바르고 파운데이션 발랐을 때 밀착도가 좋다.
네. 그리고 눈 주변에 주름이 좀 많은 편이어갖고 너무 많은 제품이 몰리지 않게끔 저는 눈 쪽은 좀 가볍게 하려고 애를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얼굴 면적이 넓은 쪽 위주로 많이 발라줘요. 근데 그렇다고 베이스를 많이 바른 건 아니고 많이 두드려 준다는 거죠. 슈어 베이스입니다. 엔 이 번 브라이트 본인데요. 광택이 위주인 것보다 조금 매끈하게 표현하는 거에 주력이 되어 있는 거고, 또 라인이 다른 게 하나 더 있더라고요. 그거는 글로우 파운데이션이라 가지고 좀 더 광이 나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근데 저는 조금 매끈하게 베이스를 하고 싶어서 광택 말고 매끈한 베이스로.
오, 이거 커브 좋다.
아, 그리고 저 이거 수분을 먹인 라텍스예요. 물을 먹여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바르실 때 수월하고 퍼짐도 좋아서 펴 바르실 때 좋으실 거예요.
눈에는 이제 섀도우도 해야 되고 눈가에는 주름도 많을 수 있기 때문에 파운데이션 최대한 덜 하는 게 좋, 좋아요. 그죠?
그렇다고 아예 안 하면 안 되는 게 섀도우를 얹을 거기 때문에 약간의 베이스를 살짝은 깔아줘야지 어, 하얀 종이 위에 색감이 예쁘듯이 똑같이 조금 뽀얗게, 뽀얀 느낌만 나게 하셔야 돼요. LUNA 롱 래스팅 팁 컨실러 빅. 그냥 다들 봉 컨실러로 알고 계세요. 이렇게 저는 기미 위주로 <laughs> 눈으로 가면 절대 안 돼. <laughs> 굉장히 두꺼워지기 때문에 이게 성격이 급해지면 다들 이렇게 하시다가 이거를 그냥 넘거든요. 눈 옆으로. 넘지 말고 안 발려져 있는 곳으로 넘지 않게 제자리 걸음 하듯이 다져주면서 네, 그냥 닦아내준다는 느낌으로 눈으로는 가지 않게 이렇게 해서 베이스를 기본적으로 깨끗해 보이게끔 눈썹을 할 건데요. 최대한 이 제품을 활용을 해보려고 애를 썼어요. <laughs> 요 제품 컬러랑 요것만 메인으로 쓰기엔 또 제가 머리톤이 조금 밝은 편인데, 아, 밝은 색인데 너무 또 어두워질까봐 요런 밝은 색이랑 믹싱을 해서 굉장히 일차원적인 섀도우거든요. 그래서 다각적으로 굉장히 색깔을 만들어가면서 사용을 해봤어요. 한동안 일자 눈썹이 굉장히 유행이었잖아요. 제가 일자 눈썹을 해보려고 애를 쓴 적이 있는데 유행을 또 따라가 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제가 워낙에 타고나기를 눈썹이 이렇게 산이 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말을 할 때도 눈썹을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자 눈썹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냥 생긴 대로 살아요. 오늘은 그냥 제 눈썹 형태 그대로 유지하면서 할게요. 지금은 가이드라인으로 제 눈썹의 형태감만 잡을 거고요. 눈의 메이크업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고 전체적인 밸런스를 보면서 저 눈썹 기장을 조금 더 늘릴 수도 있어요. 쓰리씨 아이브로우 마스카라고 골드 브라운 컬러예요. 조금은 눈썹이 저는 환해지는 게 너무 진한 것보다는 조금 톤이 밝은 게 저는 조금 심적으로 안정감이 든다 그래야 되나? 요 컬러랑 요 컬러를 섞을 거예요. 베이지 컬러 같은 느낌인데 쓰면 pinky한 느낌이 나요. 베이스 자체는 그냥 약간만 톤이 밝아지는 느낌으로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거의 매트한 버전에 펄이 섞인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눈 밑에 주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매트한 버전을 바르면 꼬깃꼬깃해지는 느낌이 있죠. 눈 밑이. 그 느낌을 조금 덜 잡히게 하고자 이제 펄이 살짝 섞인 거를 바를 거거든요.
네네네네.
그리고 요게 색깔이 조금 더 pinky하지 않고 약간 골드빛이 나는, 내 눈이 점점 작아지고 있죠. 그래서 섀도우 이제 메인 포인트 컬러를 쓸 건데 제가 요걸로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제 포인트 컬러를 이렇게 쌍꺼풀 두께만큼만 칠해요. 그거보다 살짝 더 위에 보이게. 이렇게 눈을 부릅 뜨면 컬러만 보이, 여기 쌍꺼풀 라인에만 뭔가 쌍꺼풀 두께가 보이게.
그러니까 눈을 떴을 때 섀도우가 보이는 위치인데 약간 쌍꺼풀이다 싶은 데까지 발라준다는 거죠.
네, 저는 쌍꺼풀보다 조금 더 위로 했어요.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쌍꺼풀 두께까지만 하셔도 돼요. 진짜 이게 무펄이 어려운 게 그라데이션이거든요. 이렇게 펄이 전혀 들어있지 않으면 붓이 닿는 족족 이렇게 자국이 남거든요. 그래서 깨끗한 브러쉬를 만들어요. 좀 많이 털어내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여러 번 그 위를 이 섀도우와 섀도우 사이를 계속 펴줘요. 아니면 손가락으로 그냥 급한 대로 슥슥 문질러도 펴지긴 하거든요.
눈 밑에까지 바른 섀도우를 아주 살짝 연결을 했어요. 언더 쪽에. 왜냐하면 위에 섀도우가 많은데 그 섀도우가 눈 여기까지가 댕강 잘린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눈을 확장돼 보이게끔 아몬드 느낌 나게 이렇게 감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응? <laughs> 저같이 이렇게 쌍꺼풀이 앞이 말리고 뒤만 보이는 스타일, 그런 분들은 아이라인을 보통 다 뒤만 그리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스카라를 먼저 하는 편이거든요. 음. 뿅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배드갤 뱅이라는 제품입니다. 근데 요게 마스카라가 이렇게 솔이 짧고 촘촘해서 숱이 금방 차오르는 느낌? 그래서 그냥 언더용으로 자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언더가 항상 잘 안 <laughs> 지워져. 물 새어나면. GIVERNY 밀착 브러쉬 라이너 공삼 번 브라운이에요. 이렇게 눈꼬리에 이렇게 탁 안착을 시킨 다음에 눈 모양 따라서 눈꼬리만 라인을 그리는 거예요. 요즘에 좀 레트로와 옛스러운 어떤 그런 빈티지한 느낌의 화장법이 유행하면서 이렇게 눈꼬리를 또 올리는 게 요즘에 좀 이렇게 up이 된 듯한 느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하, 이게 관건이에요. 자, 치크를 해야 되는데 굉장히 극단적인 컬러라서 이 두 개를 믹싱을 할 거예요. 이 컬러가 사면은 이 컬러가 한 이가 되게끔 그렇게 믹싱을 할 거거든요. 저는 광대가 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광대를 이렇게 감싸는 느낌으로 저는 치크를 하는 거를 좀 즐겨 하는 편이에요. 그래야 쉐딩과 맞물렸을 때 굉장히 여기가 좀 축소돼 <laughs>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웃었을 때 보통 다들 여기를 많이 하시는데 여기는 어, 붉은 메이크업에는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좀 바깥쪽으로 빼주셔야지 컬러의 밸런스가 너무 많지 않기 때문에 약간 바깥쪽으로 뺀다는 느낌으로 외곽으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광대와 포함해서 좀 얼굴이 좀 널찍하신 분들도 이런 치크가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사선을 하면서 광대를 감싸듯이.
네. 제가 그래서 이 치크를 좋아해요. <laughs> 레트로 메이크업 자체가 굉장히 사선 치크거든요. 옛날, 옛날 화장처럼 요렇게. 요즘 느낌하고 조금 믹싱이 되면 더 예쁘게 표현될 수 있으니까 요렇게 사선으로 하시되, 그리고 포인트는 이렇게 사선으로 하시고 나머지 좀 걷어낸 컬러 브러쉬로 이렇게 퍼트려서 눈 여기도 살짝 연결되게끔.
제일 뭐 어두운 중화로
립은 좀 중화가 되는 느낌으로 제가 좀 생기고 또렷한 느낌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쓰리시고 컬러 베이스 자체 톤은 같은 톤인데 어, 오렌지 톤과 핑크 톤을 가지고 왔어요.
좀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발려요.
저는 우선 핑크 베이스 느낌이 나게끔 먼저 입술 전체 바를 거거든요. 그리고 발림이 굉장히 소프트해요. 막 너무 어렵지 않게 바르셔도 되는 느낌? 그리고 손으로 막 발라줘도 지저분해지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퍼트려지는 느낌이라서, 근데 또 핑크한 느낌만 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렌지가 베이스가 메인이 되지 않게 핑크를 가, 바른 다음에 오렌지를 섞은 거거든요.
어.
요거는 좀 전에 바른 거랑 텍스처가 조금 달라요. 조금 더 오렌지인데도, 오렌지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벽돌색이 살짝 섞인 듯한 느낌? 샤넬이고요. 뭔가 극단적인 쉐딩의 느낌보다 그냥 전체적으로 얼굴에 안정감을 주기 위한 쉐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쉐딩으로 썼던 컬러랑 같은 걸로 노즈도 쓸 건데 어차피 너무 진하지 않은 컬러라서 이걸 얼굴 전체적으로 살짝 안정감 있게 잡아준다는 느낌으로만 할 거예요. 그냥 중간 지점부터 콧대만 살리는 정도. 그리고 여기 눈두덩이 앞쪽만 살짝 눌러줄게요.
여기 섀도우가 여기서부터 시작되고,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휑해 보이는 느낌이 날 수 있고, 그리고 눈 두덩이 쪽이 부어 보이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대부분 이런 컬러감이 얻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여기를 조금만 음영을 잡아주시면 훨씬 더 눈의 깊이감도 생기고 얼굴이 입체감으로 생기는 느낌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어, 마음에 드실 거예요. <laughs> 네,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원래 주근깨라는 게 점점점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아이브로우.
굉장히 이렇게 사방으로 퍼진 사람들도 있고 덩어리가 굉장히 크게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그것들을 그냥 어, 주근깨구나 느낌만 나면 되는 거라서.
아니, 그 메이크업 할 때는 레트로, 어, 좀 촌스러운 컬러와 이렇게 원장님 자체가 되게 세련된 얼굴이어서 몰랐어요?
어, 그래요? 네.
화려한, 화려하고 세련된 얼굴이에요.
<laughs>
그래서 좀, 어, 어떻게 변할까 궁금했는데
스타일링이 또 중요한 거라니까요.
그게 중요하네. 이렇게 메이크업은 그렇게 세게 가면 좀 많이 오버스러울 수 있는데 그 아이라인 끝에 올린 거랑 요, 요 점배기 역시 주근깨가 좀 들어가니까 확실히 더 예쁘긴 하고, 야, 이거 안경이 너무 잘 어울린다. 옷도 옷이지만 안경 이것 때문에 구매하셨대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레트로 메이크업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조금 원장님 재밌는 메이크업 많이 하거든요. 또 재밌는 메이크업으로 또 모시겠습니다. 오늘 육천 원짜리 시장 섀도우로 레트로 메이크업 미션 성공! <laughs> 또 만나요.